김용건은 평생 많은 시련을 겪은 사람이다. 그는 영화 산업에서 재능 있고 성공적인 예술가였지만 결혼 생활의 상실과 파탄을 포함하여 많은 슬픔을 겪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김용건은 1977년 고경옥과 결혼하여 하정우, 차현우라는 두 아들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1996년 그는 아내와 약 20년간의 결혼 생활을 마치고 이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붕괴는 김용건에게 충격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인생에서 고통스러운 이정표이기도 했다. 그들의 관계는 더 이상 안정적이지 않았고 다툼과 화해할 수 없는 차이로 인해 두 사람은 헤어짐을 결정했습니다. 이는 늘 가족과 사랑을 소중히 여기는 김용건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분명 김용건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가족을 부양하지 못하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항상 가족을 행복의 기초로 여겼습니다. 그는 나중에 성공적인 경력을 이어가고 개인적인 삶을 재건했지만 깨진 결혼 생활에서 비롯된 감정적 상처는 오랫동안 그를 괴롭혔습니다. 김용건은 한국 영화계에서 가장 노련하고 영향력 있는 배우 중 한 명이다. 그는 1970년대에 경력을 시작하였고 텔레비전과 영화를 모두 거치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경력은 순탄치 않았고 많은 우여곡절과 실패, 그리고 그를 울게 만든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의 경력에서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는 영화 시스터스 1981차에 참여했을 때였는데, 이 영화는 그가 대중과 영화 산업에 관심을 얻는 데 도움이 된 영화 중 하나였다. 그 후에도 그는 일련의 크고 작은 프로젝트에 참여하며 자신의 이름을 확고히 쌓았습니다. 하지만 일이 항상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1990년대에는 김용건의 경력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 그는 아내와 이혼한 뒤 극심한 우울증을 겪었고 직업에 대한 방향을 잃었습니다. 당시 그가 참여한 영화들은 예상했던 만큼의 성공을 거두지 못했고 이로 인해 그는 정신적 위기에 빠지게 되었다. 하지만 그 위기 속에서 그는 다시 동기를 찾고 맞서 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김용건은 끈기와 끊임없는 노력으로 청중의 신뢰를 되찾고 다시 경력을 쌓을 수 있었다. 그는 관상 2013, 청년경찰 2017 등의 영화에서 뛰어난 역할을 맡아 영화계에서 자신의 이름을 다시 한번 알리는 데 도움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성공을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결코 포기하지 않는 김용건의 강인한 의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예술 여정 내내 그는 실패, 성공적이지 못한 역할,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눈물을 흘린 순간도 겪어야 했습니다.
크든 작든 모든 실패는 그가 성장하고 오늘날의 성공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되는 귀중한 교훈입니다. 김용건은 항상 직업적 성공을 목표로 삼는다. 그는 연예계 톱스타는 아니지만 일련의 작품을 통해 자신의 재능과 영향력을 입증했다. 김용건의 주요 업적으로는 수상 및 전문가로서의 인정이 있습니다. 김용건은 연기 경력을 통해 김치상 최우수 연기상, 한국 영화에 기여한 공로로 백상예술대상을 비롯한 다수의 권위 있는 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러한 상은 그의 재능에 대한 인정일 뿐만 아니라 예술을 발전시키고 기여하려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에 대한 증거이기도 합니다. 김용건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는 팬들로부터 받은 사랑과 존경이다. 관객들은 항상 로맨틱 TV 드라마의 역할부터 영화 속 악당 역할까지 그가 맡은 다양한 역할을 높이 평가해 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일에 있어서 인내와 끈기의 모범으로 여겨지며 이는 항상 자신의 경력에서 성공을 이루고자 노력하는 예술가의 이미지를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사랑과 결혼은 김용건의 삶에서 언제나 중요한 요소였다. 그러나 사랑과 결혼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의 원천이기도 했다고 할 수 있다. 김용건 씨는 결혼 생활 중이나 결혼 후에도 누구나 느낄 수 없는 고통스럽고 괴로운 감정을 겪었습니다. 고경옥과의 결혼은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이정표 중 하나였다. 두 사람은 1977년 결혼해 하정우와 차현우라는 두 아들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20년 가까이 함께 지내고 난 뒤 1996년 두 사람은 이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이러한 결말은 김용건에게 충격일 뿐만 아니라 그 자신과 이별 이유에 대한 의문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깨진 결혼 생활로 인한 슬픔이 그 후로도 여러 해 동안 그를 괴롭혔다는 것은 확실했습니다. 물론 거의 20년간 지속된 관계가 끝났을 때는 슬픔과 실망감이 뒤따랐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웠던 일 중 하나는 가족을 부양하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김용건은 한때 가족을 삶에서 없어서는 안 될 부분으로 여겼습니다. 이혼 초기 그는 재산과 자녀 양육권 분쟁을 처리해야 했을 뿐만 아니라 결혼 생활에서 남은 외로움과 공허함을 겪어야 했습니다. 긴 조용한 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할 사람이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고 바랐던 순간들, 이 모든 것이 김용건을 피곤하고 방향 감각을 잃게 했습니다. 하지만 김용건은 이러한 슬픔을 영원히 지속시키지 않았다. 그는 마음의 고통을 극복하기 위해 일과 경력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항상 삶의 위안이자 동기가 되는 아들 하정우와 차현우를 돌보는 것도 잊지 않았다. 김용건 씨는 이혼 후에도 자녀들과 가까운 관계를 유지했으며 가끔은 자녀들과 삶과 일, 가족에 대한 생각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는 전처와의 관계를 회복할 수 없었지만 여전히 자녀 양육을 소중히 여겼고 그로 인해 결혼 생활의 부족함을 어느 정도 보상할 수 있었습니다. 김용건의 파경은 깊은 슬픔일 뿐만 아니라 인생의 변화에 대한 귀중한 교훈이기도 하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그는 다시 자기 자신을 찾았고 다시 시작하는 법을 알았으며 계속해서 경력을 쌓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김용건은 자랑스러운 경력과 업적 외에도 개인 자산을 쌓는데도 상당히 성공했습니다. 그는 유명한 예술가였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단순하고 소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수년간의 힘든 노력으로 모은 재산은 적지 않습니다. 주택. 김용건은 서울의 주요 지역에 고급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아파트는 쉬는 장소일 뿐만 아니라 친구, 가족, 업계 동료들과 휴식을 취하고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넓은 거실부터 정교한 장식적 디테일까지 김용건의 집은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운 삶을 반영합니다. 그는 특히 자신의 사무실 공간을 좋아하는데 사무실에는 좋아하는 책과 여행에서 얻은 기념품이 가득 들어있는 책장이 있습니다. 차량. 다른 많은 예술가들과 달리 김용건은 사치스러운 생활을 하지 않으며 비싼 차를 운전하는 모습이 자주 포착됐다. 하지만 그는 고도의 안전 기능이 탑재된 고급차를 소유하고 있어 업무 활동뿐만 아니라 중요한 회의에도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김용건 씨에게 자동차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일상생활에 없어서는 안 될 부분이다. 투자 및 사업 능력. 김용건은 연예계 활동 외에도 여러 사업 활동에도 참여해 개인 자산을 늘리는 데 도움을 줬습니다. 그의 투자는 주로 부동산과 엔터테인먼트 산업과 관련이 있습니다. 현명한 투자 결정은 그의 개인 재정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그의 예술적 경력 동안 지속 가능한 사업 관계를 구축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김용건은 개인 재정을 지능적이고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직장에서의 성공에도 불구하고 명성을 쫓지 않고 사치스럽게 돈을 쓰지 않는 검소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정적 안정 덕분에 그는 사생활을 유지하고 부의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김용건이 소유한 부는 과시나 자랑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인내, 그리고 현명한 재정관리의 결과입니다. 따라서 그는 연기 재능으로 존경받을 뿐만 아니라 예술계에서 재정적으로 안정된 모델로 평가받기도 했습니다. 김용건은 그의 경력 동안 기쁨과 성공만 겪은 것이 아니라 많은 고난과 실패도 경험했습니다. 예술에 헌신하는 동안 겪었던 슬픈 일들은 대중에게 늘 알려지지는 않지만 생각하면 사람들을 슬프게 만드는 깊은 고통입니다. 연예계의 혹독한 변화. 김용건은 스타들이 빠르게 떠오르고 빠르게 쇠퇴하는 한국 연예계의 빠른 변화를 직접 목격했다. 그는 그의 경력 동안 여러 번 간과당하고 자신의 공헌이 인정받지 못하는 일을 겪었습니다. 그는 스크린에서 많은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큰 프로젝트에 참여하기 위해 기다려야 하거나 젊은 아티스트들과 치열한 경쟁을 견뎌내야 할 때마다 좌절하고 낙담했습니다. 이때 김용건은 자신의 경력에 대한 슬픔뿐만 아니라 자신에 대한 열등감까지 겪어야 했습니다. 작업상의 어려움과 기회 상실. 김용건은 그의 예술 여정 내내 많은 실패를 겪었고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탈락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가장 큰 실패 중 하나는 그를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최고 스타 중 한 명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놓친 것입니다. 사실 그의 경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그가 간절히 원했던 역할 중 일부는 거절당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고통과 우울증을 느꼈습니다. 신체적 변화와 노화. 김용건을 가슴 아프게 만드는 또 다른 요소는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신체적 변화입니다. 그는 항상 건강과 외모를 유지하여 프로젝트에 참여하려고 노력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더 이상 젊은 모습을 유지할 수 없다는 사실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거울을 들여다보며 나이 든 남자를 볼 때마다 마치 자신의 경력이 끝나가는 것 같은 상실감을 느꼈다. 이런 일들이 늘 그의 마음을 괴롭혔고 그는 불안감에 시달리게 되었습니다. 고립감. 김용건은 아무리 유명한 스타라 하더라도 외로움을 피할 수 없다. 특히 어려운 시기에 그는 예술계에서 소외감을 느꼈습니다. 그에게는 친구와 동료가 있지만 그가 필요할 때 항상 곁에 있는 것은 아니다. 이럴 때마다 그의 마음속 슬픔은 더욱 깊어졌고 그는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싶지 않고 혼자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고난과 실패는 김용건의 예술 여정에서 없어서는 안 될, 없어서는 안 될,